캠키피디아 오늘의 주제는 딥티크입니다. 독창적인 향기와 패키지 디자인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런칭 이후 향수 시장의 경계를 허물며 유일무이한 향수 브랜드로 자리매김한 브랜드 딥티크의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당대 가장 인기가 많았고 화제를 불러일으킨 제품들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딥티크 최초의 오드뚜왈렛 로. 로는 중성적인 향기를 담은 향수로 십육 세기식 향수 레시피에서 힌트를 얻어 시나몬, rose, sandalwood 등을 블렌딩하여 딥티크 최초의 오드뚜왈렛 향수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처음 출시됐음에도 현재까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을 만큼 딥티크를 상징하는 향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시적이거나 자극적인 향에 거부감을 느끼던 당시 프랑스 상류사회를 중심으로 입소문을 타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플로럴 계열을 대표하는 롬브로단로. 롬브로단로는 푸른 강변 옆에 있는 정원을 떠올리게 하는 Bulgarian rose 향의 향수로 천구백팔십삼 년 출시된 딥티크의 향수 중 가장 인지도가 높은 스테디셀러입니다. 시원한 향의 blackcurrant 잎과 헤드 노트인 Bulgarian rose가 가볍지 않으면서 싱그러운 분위기를 연출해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물속의 그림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딥티크의 플로럴 계열 향수를 대표하는 제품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무화과 향이 가득 담긴 필로시코스. 필로시코스는 무화과 열매와 나무의 흙내음이 어우러져 따스한 느낌을 내는 향수로 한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딥티크의 향수 중 하나입니다. 뿌린 후 시간이 조금 지나면 기존의 향은 그대로 유지한 채 코코넛의 향기가 올라오는 향수로 계절에 상관없이 가볍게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무화과 향을 강조하는 향수들은 필로시코스에서 모티브를 얻어 만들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무화과 향수의 원조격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창립자의 추억이 깃든 오프레지아. 노르망디 정원에 있는 프레지아 꽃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오프레지아는 맑고 신비로우면서도 상쾌한 향을 담아 이슬이 내린 아침을 연상하게 하는 향수입니다. 가볍거나 심플한 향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이 제품은 인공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지 않아 자극적이지 않은 제품을 찾는 이들에게 선호되고 있습니다. 창립자 이브 쿠에랑의 유년 시절의 추억이 깃든 향수로 잘 알려져 있으며 black pepper top note와 우드 계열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 과수원을 연상하게 하는 오에도. 오에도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수로 라임과 오렌지가 가득한 과수원의 향기를 담은 향수입니다. 상대적으로 흔하게 사용되는 시트러스 계열의 제품 특성상 여름에 무난하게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첫 느낌은 달콤하지만 상큼한 향기를 베이스로 가지고 있어 은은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소위 아는 사람들만 선택하여 사용한다는 이 향수는 바다로 가는 문이라는 뜻의 도쿄의 옛 이름인 에도에서 착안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동양의 오래된 사원을 담은 탐다오. 탐다오는 열대우림에 우거진 나무와 동양의 오래된 사원을 연상시키는 우드 계열의 향수로 여성보다는 남성적인 향수라고 평가받습니다. 편백나무가 울창한 숲에 앉아있는 것 같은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잔향이 매력적인 향수로 딥티크의 제품 중 남성에게 가장 인기가 좋은 향수입니다. 하지만 딥티크의 타 제품에 비해 지속력이 떨어진다는 평이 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 따스한 머스크 향이 느껴지는 베티베리오. 원료로 쓰인 베티베르라는 식물의 이름에서 유래한 베티베리오는 시트러스 향을 담은 top note에서 시작해 따스한 머스크 향으로 차분하게 마무리되는 향수입니다. 가볍지만 가볍지 않은 무드를 연출해 남녀 모두 봄과 여름에 데일리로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열대의 뜨거운 태양 아래 서늘한 바람막이에 의지하여 낮잠을 청하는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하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이천십이 년 몽환적인 첫인상의 오 로즈. 오로즈는 장미 에센스 중 가장 높은 퀄리티의 centifolia 장미를 사용한 매혹적인 플로럴 향의 향수입니다. 장미에 대한 찬사에서 탄생한 이 향수는 centifolia 장미가 만발한 아름다운 정원에 혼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연상시키는 몽환적인 첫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부하고 관능적인 플로럴 향기로 뿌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제품이며 계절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레진의 깊은 향이 담긴 볼류트. 타바코 향을 담아 남성적인 뉘앙스의 첫 느낌을 가지고 있는 향수 볼류트는 건초의 향내와 스파이시한 향료에 꿀을 버무린 향기가 담겨 있습니다. 다른 딥티크의 향수들에 비해 무게감이 있는 제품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매력적인 깔끔하고 깊게 깔리는 잔향이 있어 남성들에게 매력적으로 어필되는 제품입니다. 레진의 깊은 향을 느끼고 싶거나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천십삼 년 반전 매력을 선사하는 오 모헬리. 오모헬리는 pepperwood 향을 담은 top note를 가지고 있는 roll-on 타입의 향수입니다. 코모도 섬에 핀 일랑일랑 꽃을 한가득 담아 이국적인 향으로 분위기를 자아내는 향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진한 잔향을 가지고 있어 첫인상과 잔향이 굉장히 다른 제품으로 반전의 매력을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분위기의 플로럴 우디 계열의 머스크 향수로 딥티크의 가장 독특한 향수 라인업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오 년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계절을 위한 도손. 도손은 은은하지만 강하게 코를 자극하는 향신료의 향과 바닷바람이 섞인 꽃내음을 담아 tuberose, orange blossom, 재스민을 원료로 사용한 향수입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덥지만 선선한 날씨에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으로 달콤하고 진한 꽃향을 베이스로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향수입니다. 딥티크의 향수 중 가장 대중적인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천십육 년 오감을 자극하는 향기를 가진 오 데 썽. 오데성은 오렌지나무에 열린 오렌지 과육의 풍미와 달콤함, 울창하게 자리한 초록색 나뭇잎의 싱그러움을 담은 향수로 감각의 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각의 물이라는 제품의 이름처럼 오감을 자극하는 자연스러우면서 입체적인 느낌의 상큼한 향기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대체적으로 다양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남성들에게 선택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저녁 공기가 선선한 날을 위한 올렌느. 우아하고 차분한 느낌의 올렌느는 저녁 공기가 선선한 날에 뿌리기 적합한 향수로 가을에 어울리는 향기를 갖고 있습니다. 딥티크의 베스트셀러 제품이 독하거나 답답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는 제품으로 수선화와 honeysuckle의 top note, 위스테리아와 재스민을 섞은 미들 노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의 향수 라인업 중 top note가 가장 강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프랑스 파리에서 영감을 받은 플레르드뽀. 플레르드뽀는 피부의 꽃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향수로 머스크향과 아이리스 향을 혼합하여 담은 파우더리한 느낌의 제품입니다. 딥티크의 런칭 오십 주년을 기념해 출시한 이 향수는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가 두드러졌던 천구백육십팔 년 프랑스 파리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했습니다. 흔히 살냄새라고 부르는 잔향을 가지고 있어 소프트한 향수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천십구 년 우아하고 시크한 양면의 오카피탈. 오카피탈은 딥티크가 탄생한 도시인 프랑스 파리에 대한 경의를 표현하고자 제작한 향수입니다. 파리의 우아하면서도 시크한 양면의 매력을 담아내기 위한 시프레 계열의 이 향수는 floral, fruity, woody, spicy note를 모두 느낄 수 있는 조화롭지만 독특한 향기를 담고 있습니다. 장미향이 주로 느껴지지만 다른 플로럴 계열의 향수와는 다르게 깊고 다크한 느낌의 잔향이 매력적인 향수입니다. 딥티크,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마법의 브랜드. 딥티크는 현재 파리, 런던, 뉴욕 등 아홉 개의 도시에 열일곱 개의 부티크 매장을 운영하고 한국을 포함한 사십 개의 국가에 진출해 약 칠백여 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향수와 향초가 이들의 시그니처이지만 디퓨저, 룸스프레이, 스킨케어, body care 등 다양한 제품의 독창적인 향기를 담아 큰 인기를 얻고 있죠. 많은 향기 매니아들은 향수에서 남녀 성별의 구분을 없앤 것도 중성적인 향기의 아름다움을 알린 것도 딥티크라고 평합니다. 데일리로 사용하기 적합한 무난하고 소프트한 향기보다 무슨 향인지 다시 한번 맡아보고 싶게 만드는 향기로 소장 욕구를 형성하는 딥티크의 향수로 하루의 무드를 연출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캠키피디아였습니다.